같이 누가복음 1장 67절부터 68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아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이 구약 성경을 보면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한 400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예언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암흑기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삶이 무너졌고 성전에서의 제사와 모든 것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그 성전을 들러 엎으셔야만 했던 그 영적인 상태에 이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때 이 예언들이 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사가랴, 우리가 잘 아는 침례 요한의 아버지이고 엘리사벳의 남편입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이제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독생자 예수께서 오시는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들이 쏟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오늘 말씀은 사가랴의 찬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누가복음 1장부터 2장까지 있는 5편의 찬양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통을 보면 이 5편의 이 찬양에 대한 이름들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교회 오랜 전통에 의해서 사가랴의 찬가는 특별히 Benedictus라고 하는 이름으로 정해져 있죠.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되게 깊게 공부하고, 그리고 또 이 사가랴의 찬가가 어떤 구약의 어떤 본문과 연관이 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로 돌보사 속량하시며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1장 67절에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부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침례 요한의 아버지를 말하는 것이고, 아직 침례 요한은 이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이 엘리사벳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이제 진짜 마리아의 몸에 이제 막 태동됐을 때, 그때 침례 요한은 엘리사벳의 태 속에서 뛰놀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첫 번 봤었던 엘리사벳의 찬양에서 봤었던 것처럼 엘리사벳도 이 마리아와 이 복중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찬양을 하고, 사가랴 또 찬양을 하고, 그 안에 침례 요한이 복중에서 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쑥 지나치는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는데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본문을 정하고 그리고 깊게 볼 필요가 있죠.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사가랴의 찬양에 대해서, 베네딕투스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찬송 보면 이렇게 왜 그러면 찬송이라고 하느냐, 왜 찬양이라고 하느냐, 본문에 그렇게 돼 있어요. 누가복음 1장 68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가랴가 찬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을 쏟아내면서 찬양하며 예언을 쏟아내고 있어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사가랴가 예수님에 대해서 찬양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백성을 돌보사, 오늘 첫 번째로 보려고 하는 것은 돌보사라고 하는 말과 속량하시며 라는 말씀을 잠시 보려고 하는데요. 사가랴가 찬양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그 백성을 돌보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 보니까 돌보사라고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라고 보면 영어 성경이 잘 번역을 했던데요. 원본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페스케파사토라고 되어 있죠. 즉 다시 말해서 돌보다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visit이에요. Visit. 하나님께서 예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셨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말. 이 말이 헬라어 원본에 에파사토라고 되어 있는데 이 찾아오셨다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고 있는데 금요일 날 거기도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 하고 있을 때 그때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출애굽기의 가장 핵심 구절은 어디냐면 출애굽기 3장 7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성도님들 다 알고 계시죠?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이 출애굽기의 두 절로 그 출애굽기의 내용을 정리하자면 출애굽기 3장 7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모여 분명히 보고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것을 듣고 보고 듣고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인도하리라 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근심을 알고 그리고 내려가서 그리고 건져내고 인도하리라고 하는 것이 이 출애굽기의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오늘 말씀에 출애굽기에서 기록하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근심을 알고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리고 하신 것이 뭐냐면 내가 내려가서.
인간의 힘들고 어렵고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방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직접 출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내려가셨던 것처럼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사가랴는 찬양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 한글 성경에는 그 백성을 돌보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백성들에게 찾아오사. 우리의 인생을 보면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때 그때를 되돌아보면 우리는 가끔 가다가 하나님 어디 있습니까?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힘든 기간들을 그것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찾아오셨더라고요. 내 실패의 자리에서 바깥에 나가기도 싫고 사람 만나는 것도 두렵고 아는 사람이 있을까봐 마트 같은 데 갔다고도 한국마켓 갔다고도 금방 물건만 집어서 무슨 뭐 훔쳐가듯이 계산하고 그리고 나오는 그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찾아와 주셨다. 내가 골방에서 기도하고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들 이름을 크게 너무 부르짖고 그냥 눈물 뚝뚝 흘리면서 주여 아시죠? 라고 하는 말만 하고 있을 때, 그 말만 되풀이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고 그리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사가랴의 예언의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예언의 말씀을 하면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가 그 백성을 찾아오사. 만약에 우리가 성경이 계속 개정되고 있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이 성경을 다시 개정한다면 이 부분만큼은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을 찾아오사 이렇게 번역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영어 성경도 그렇게 번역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 속량하시며 라고 돼 있어요. 속량하다라고 하는 말이 뭐냐? 속전을 냈다는 거예요. 속전을 냈다. 즉 다시 말해서 노예를 살 때 그 노예의 값을 치렀다는 거예요. 속전을 냈다. 그런데 속전을 어떻게 냈느냐? 고린도전서 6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죄에서부터 죄의 노예로 있던 우리를 속전을 내셨는데 값으로 사신 바 되었는데 그 값은 그리스도의 피값이라고 성경은 되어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6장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은즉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전에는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었어요. 그런 상태가 아니야. 우리의 몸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우리의 몸 가지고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없고, 그의 거룩을 입에다 담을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속전을 내셨다는 게 속량하셨다는 말씀, 값으로 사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가랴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을 예언의 말씀으로 하고 있어요. 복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삶을 살게 될지 십자가에 달리실 것까지도 예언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침례 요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사가랴의 예언을 오늘 집에서 잠시 이제 묵상하시면서 굉장히 짧은 거죠. 누가복음 1장 58절부터 80절까지 정도 되니까요. 굉장히 짧은 건데요. 그런데 그 말씀을 한 11절 정도 되는 건데니까 보니까요. 그런데 하여간 이 말씀 가운데 사가랴는 두 개를 나눠서 예언하고 있어요. 첫 부분은 예수님에 대한 것이고 두 번째 파트는 자기 아들인 침례 요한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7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이 말씀을 그냥 쑥 지나갈 것이 아니라 어떻게 잘못 읽으면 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처럼 예언처럼 읽혀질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 파트는 뭐냐면 이 아이여라고 하는 것은 지금 자기 아내의 뱃속에 있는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죠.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계속해서 이 아이가 자라매 성령이 강하여 짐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리라. 사가랴가 이 자기 뱃속에 있는 이 자기 자식, 정말로 이제 임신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이 엘리사벳이 임신한 그 아이에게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아이가 빈들에 있을 것이다. 어떤 부모가 그걸 좋아하겠어요? 그 소중한 아이인데 그 아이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빈들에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있어야 할 사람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이사야서 이미 예언되어 있죠. 이사야서 40장 3절 같이 읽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그런데 이 말씀을 깊게 우리 성도님들의 이 성경 공부 수준을, 레벨을 이제 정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레벨이 더 굉장히 높아서 더 깊게 들어가는 심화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가 소리여 이르되 라고 말씀을 하면서 뒷말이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보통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처럼 그의 사역을 예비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하지만 본문은 뭐라고 했냐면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어디에서 이해가 되냐면 이제 시몬의 그 찬양에서 이해가 더 깊게 되죠. 주재여 이렇게 얘기하는 그곳에서 여호와의 길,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회개하라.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천국이 이제 임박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그를 영접하는 것은 천국을 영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 오늘 사가랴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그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과 침례 요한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찬양으로 쏟아내는 것을 깊이 묵상하시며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대강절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삶과 나심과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